펩타이드가 아니고 스페인에서 35년 된 식물세포 배양 전문회사가 만든 병풀 펩타이드, 재생 펩타이드를 넣었고, 그리고 여러분이 많이 들어보신 마데카소사이드도 들어가 있어요. 자, 이 마데카소사이드 들어보셨다. 손 한번 들어주실래요? 여기 계신 분들, 소소클 오신 분들은 정말 많이 들으셨죠? 이 마데카소사이드를 설명할 때 항상 보여드리는 게 마데카솔이에요. 여러분 마데카솔 써보셨죠? 이 마데카솔 안에 마데카소사이드가 들어가 있어요. 왜냐하면 이 성분이 염증 억제, 상처 치료에 너무너무 좋기 때문에. 자, 그래서 여기까지만 해도 좋은데 저희는요, 마데카소사이드를 피부 안에 잘 전달시키는 리포좀화해서 피부에 넣습니다. 자, 앰플을 전달할 때 여러분 그러면 어떻게 하셔야 되느냐? 제가 앞에서 설명을 싹 드렸잖아요. 치셔야 돼요. 뭘부터? 마데카솔부터. 언니, 마데카솔 있지? 마데카솔에 들어가는 재생 성분이 바로 마데카소사이드인데 우리 앰플은 그냥 마데카소사이드도 고순도의 마데카소사이드가 들어갔어 라고 얘기하시면 돼요. 자, 그런데 사람이 자기가 듣고 싶은 것만 듣는다고 어떤 언니는 포인트를 약간 옆으로 가져가셔서 아, 마데카솔이 그렇게 좋아? 내 피부에 마데카솔 좀 오늘 하루 한 통쯤 발라야 되겠는데? 이런 분들이 있으세요. 자, 그럴 때는 어떻게 수정을 해주셔야 되냐면 마데카솔은 마데카소사이드하고 항생제하고 스테로이드하고 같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얘를 얼굴 전체에 바르시면 절대 안 돼요.